꼭꼭 숨은 제주.
꼭꼭 가봐야 할 제주. 꼭꼭 제주.
꼭꼭 제주.
오늘의 꼭꼭 제주는 저희가 오늘 어디에 왔죠?
비가 오네요. 오늘은 카카오 프렌즈.
카카오 본사고요. 프렌즈샵이 있어요. 안녕. 하루방 아저씨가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뭐지? 사람이 많아. 헐. 안녕. VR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일로 가면 비 안 맞아? 헉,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셋이요? 네, 해주세요. 어떡해. 아, 귀여워.
존나 귀엽네.
와, 어머, 저 귤 어떡해. <laughs> 그거 뭐 하는 건데?
봐봐.
<laughs> 영상 수업에서 배웠다. 얘가 움직이지?
빨리 돌려야 돼.
<laughs> 귀여워. 자, 여러분 같이 보세요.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레오, 제이지.
빨리 빨리 돌려.
어머, 부서진다네. <laughs> 태어났죠?
오.
귀여워, 귀여워. 나 라이언.
진짜 귀엽죠? 이 아이.
카카오 본사는 제주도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에 있고요. 실내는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스페이스 닷 원인데 여기 아까 아저씨 있었죠? 하라방 아저씨. 그다음에 여기 밑에가 카페, 커피는 여기가 그 파는 곳이고, 여기에서 입장권을 받아서 여기로 내려가면은 VR을 체험할 수 있어요.
VR.
저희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무료 입장이고요. 지금이 2시 20분인데 3시에 들어갈 수 있는 걸로 주시더라고요.
스파이더맨도 있어. 슈팅게임, 롤러코스터.
기대가 좀 됩니다.
아, 이거 어떡해. 이거 여기에만 있는 건가? 진짜 귀여워.
근데 뿔살.
너무 잘했다.
보시죠.
들어가 볼까요? 공중부양.
안경을 쓴 분들은 VR 체험할 때 조금 불편할 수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렌즈를 사고 VR부터 사고
VR을 위해 렌즈를 사고 렌즈를 위해 VR.
렌즈를 위해 VR을 사는 거죠.
절레절레.
를 먼저 쓰시고 그 다음에 이 안경을 쓰세요. 아, 해보세요.
스파이더맨 하고 있는 김태리입니다. 저를 향해 쏘고 있습니다. 스파이더맨 된 김태리.
거미줄이 나와.
적극적으로 떼란 말이야. 적극적으로 간판을 떼라고. 그래. 일을 하란 말이야, 일을.
네, 끝나셨습니다.
네, 이곳은 제주 운전면허 시험장입니다. 일주일 전에 제가 운전면허증을 재발급 받았는데요. 신분증 잘 잃어버리는 편이라 도리동수님 지갑에 맡겨놨다가 도리동수님이 제 지갑 속에 있던 제 신분증까지 다 같이 잃어버리는 바람에 오늘은 운전면허증 두 개를 재발급 받으러 왔습니다. 자, 뭐가 필요하죠?
신분증, 여권.
네, 신분증을 지금 다 잃어버렸으니까 신분증 대신할 여권 두 개를 챙겨왔고요. 네, 4번을 작성하면 됩니다. 일주일 전에 왔기 때문에 잘 알아요.
쓰면 되나? 착잡합니다. 15,000원씩이나 받았다니.
환상하면 7,500원씩 15,000원이 왔습니다.
15,000원. 소주 몇 병이고 삼계탕 한 그릇 아이가.
제주 제주 꼭꼭꼭꼭 구독 좋아요 꼭꼭 꼭꼭.